저희들인들 어찌 그런 분노를 안 가졌겠습니까? 단지 그들보다 우리가 덜 영악해서 이 지경이 된 것이지요. 그것을 후회하면 안 됩니다. 어렵다고 해서 굴복하거나 타협하면 안 됩니다. 이럴수록 더 당당해야 되고 더 깨끗해야 역사 앞에 우리가 할 말이 생길 것입니다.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잘못하다가는 혁명적 사태가 올지도 모르는 이 시국에 우리 새로운 미래가 국민 앞에 무슨 말씀을 드릴 것인가? 이 위기의 대한민국에 우리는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어떤 역할을